전에 출생했습니다. 이제 출생신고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어미양. 아직 일어서질 못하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일어나, 일어나, 옳지, 옳지, 옳지. 일어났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넘어졌습니다. 내가 엄마인 줄 알고 계속 내 옆으로 오네요. 어서 와서, 옳지, 옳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힘내고, 옳지. 일어서, 일어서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네 발로 걷는 우리 귀염둥이 양. 이것도 남자아이입니다. 네, 잘 걸어라, 걸어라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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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메. 일어섭니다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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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. 하나, 둘. 오이구, 일어난다. 일어나, 음메, 음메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리와, 이리와. 옳지, 옳지, 옳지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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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메. 지쳤어요. 또 다시. 옳지, 옳지. 어이구, 입술에 지푸라기가 들어갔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리 와, 이리 와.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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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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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옳지. 걸음마, 걸음마, 옳지. 걸음마, 걸음마, 걸음마. 옳지, 옳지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 아이고, 아빠가 엄마인 줄 알고, 네, 청바지 다 베린다. 귀여워. 자, 이렇게 또 우리 이삭농장에 양이 한 마리 이렇게 태어났습니다. 또 다음에 인사드릴게요. 안녕, 빠이빠이.